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추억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 한국 초등학생들은 친구 집에서 비디오로 돌려본 성룡과 홍금보 쿵후 영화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그 유쾌한 액션과 통쾌한 승부는 학교와 동네에서 쿵후 놀이 문화를 만들어냈죠. 이 열풍은 자연스레 오락실로 흘러들어갔고 쿵후 게임들이 순식간에 아이들 사이에서 열풍을 일으키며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하는 추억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버튼 몇 개와 레버로 펼치는 쿵후 기술은 영화에서만 보던 무술을 직접 구사하는 듯한 쾌감을 선사했습니다. 오늘은 그 시절 우리를 열광시켰던 전설의 쿵후 게임 다섯 편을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첫 번째 게임을 만나보시죠. 천구백팔십 년대 아이렘에서 출시된 쿵후 마스터입니다. 일본에서는 스파르탄 식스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했고 국내에서는 이소룡 게임이라고도 불렸죠. 이 게임은 성룡 주연의 영화 쾌찬차를 원작으로 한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주인공 토마스가 악당에게 납치된 연인 실비아를 구하기 위해 오 층짜리 건물을 올라가며 적들과 맞서 싸우는 이야기죠. 조작은 좌우 이동, 점프, 숙이기와 펀치, 킥 두 가지 공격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특히 토마스가 적을 공격할 때마다 내는 아닷 기합 소리는 친구들과 아닷 소리 내며 따라했던 명장면이었죠. 각 층마다 등장하는 개성 있는 보스들과 점점 어려워지는 난이도, 그리고 제한 시간의 압박감이 어우러져 단순하지만 중독적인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쿵후 마스터는 천구백팔십 년대 오락실 쿵후 게임 열풍의 출발점이라 할 수 있어요. 다음은 협동의 재미를 알려준 게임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출시된 Chinese Hero. 국내에서는 고릴라 쿵푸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했죠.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은 이 인 동시 플레이였습니다. 친구와 나란히 서서 재키와 리 두 캐릭터로 협력하며 요마 군단에게 납치된 밍밍공주를 구하러 가는 모험이 펼쳐져요. 조작은 펀치, 덤블링 킥, 날아차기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날아차기는 파워미터를 소모하는 필살기였기에 언제 써야 할지 고민하며 아껴뒀던 기억이 생생해요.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올라가는 파워미터를 보며 전략적으로 사용해야만 했던 필살기였죠. 종화면 구성으로 위아래로 펼쳐진 스테이지를 누비며 때로는 서로 도와주고 때로는 은근히 경쟁하며 누가 더 많은 적을 쓰러뜨리는지 겨뤘던 추억이 이 게임의 핵심입니다.
삼. 이열 쿵후, 대전 격투 게임의 원조. 이제 격투 게임의 혁명을 만나보실까요? 천구백팔십오 년 코나미에서 출시한 이열 쿵후입니다. 중국어로 이열은 하나, 둘을 의미해서 하나둘 쿵후라는 뜻이죠. 이 게임은 대전 격투 게임의 시초로 평가받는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주인공 리가 중국을 어지럽히는 차한 일족을 물리친다는 스토리로 일 대일 대전 방식의 구조를 완성했어요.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각 적 캐릭터마다 고유한 특성을 부여했다는 점입니다. 봉수를 사용하는 왕, 쇠사슬로 공격하는 첸, 수리견을 던지는 랑, 그리고 날아다니며 공격하는 무까지 매 스테이지마다 색다른 상대와 싸우는 재미가 있었죠. 팔방향 레버와 두 개 버튼 조합으로 총 열여섯 가지 공격 패턴을 구사할 수 있었고, 현재 격투 게임의 기본이 된 체력 게이지 시스템도 이 게임에서 처음 도입됐어요. 이후 모든 격투 게임의 기틀을 마련한 전설의 시작이에요. 소림사로 가는 길, 오십 원의 기적. 네 번째는 가성비 최고의 게임을 소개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코나미에서 출시한 소림사로 가는 길. 해외에서는 키커라는 제목으로 더 알려진 이 게임은 오십 원으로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게임으로 유명했죠. 주인공은 환상의 관법, 진가 비전의 조린켄을 체득한 소림권 고수 원표호입니다. 스승 라오추를 암살한 점, 범죄 조직인 야무차단에게 붙잡혀 적의 본거지에 갇힌 상황에서 익힌 무공으로 탈출하는 이야기예요. 흥미롭게도 제목은 소림사로 가는 길이지만 실제로는 소림사에서 점점 멀어지는 탈출 게임이에요. 건물 안에서 시작해서 성 외곽을 거쳐 바깥으로 나가는 구조거든요. 조작은 점프와 킥 두 가지로 매우 간단했습니다. 삼 층 구조의 스테이지에서 적들을 모두 처단하면 클리어되는 방식이죠. 특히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나오는 컷 문구와 함께 양팔 알동을 자랑하는 포즈는 친구들과 컷 외치며 따라했던 명장면이었죠. 더블 드래곤, 이소룡 오마주의 걸작. 마지막은 진정한 명작을 만나보시죠. 천구백팔십칠 년 테크노스 저팬에서 출시한 더블 드래곤. 국내에서는 쌍용전이라는 한자 표기도 있었지만 대부분 쌍용이나 더블 드래곤으로 더 친숙했어요. 이 게임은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 장르를 확립한 전설적인 작품입니다. 쌍절곤 도장을 운영하는 빌리리와 그의 쌍둥이 형 지미리가 폭력 조직 블랙 워리어즈에게 납치된 연인 마리안을 구하러 나서는 이야기죠.
이소룡에 대한 개발진의 깊은 애정이 게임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주인공 빌리 리라는 이름 자체가 이소룡이 영화 사망유희에서 맡았던 빌리 로라는 역할에서 따온 것입니다. 주인공의 날카로운 표정과 몸짓, 그리고 뒤돌아 날리는 팔꿈치 공격과 함께 나오는 흠, 기합 소리는 딱 봐도 이소룡 그 자체였죠. 이 인 협력 플레이로 친구와 함께 적들을 물리치며 진행할 수 있었고, 무기를 빼앗아 사용하는 시스템과 다양한 적 캐릭터들이 어우러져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오락실의 절대 강자로 군림했습니다. 이렇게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을 뜨겁게 달궜던 다섯 편의 쿵후 게임을 살펴봤습니다. 쿵후 마스터의 아닷 기합소리, 차이니즈 히어로의 협동 플레이, 이열 쿵후의 개성 있는 적들, 소림사로 가는 길의 거츠 포즈, 그리고 더블 드래곤의 이소룡 오마주까지. 이 게임들은 단순히 오락거리를 넘어 그 시대 아이들에게 영웅이 되는 꿈을 선사했습니다. 친구 집에서 비디오로 보던 성룡과 홍금보의 액션 영화가 오락실 화면 속에서 되살아나며 우리는 모두 쿵후의 고수가 될 수 있었죠. 오십 원 동전 하나로 시작된 모험, 친구와 나누던 작은 경쟁과 협력, 그리고 게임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따라했던 그 기술들. 이 모든 것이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가 우리에게 남겨준 소중한 추억입니다. 여러분의 쿵후 게임 추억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지금은 사라져버린 동네 오락실과 그 속의 쿵후 게임들이지만 그때의 설렘과 재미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버튼 몇 개로 펼쳐졌던 무림의 세계, 그 전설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